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3월 2일부터 에어컨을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밝힌 확정자료를 보게 되면 정부가 에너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에어컨 지원과 난방 효율 개선을 올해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3월 2일부터 신청 접수가 시작되며 날씨가 더워지기 전에 에어컨을 공짜로 지원합니다. 정부는 올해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에너지 취약계층 최대 1만 4천 가구를 대상으로 고효율 벽걸이 에어컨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물론 전기세는 본인이 부담하셔야 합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으로 3월 2일부터 4월까지 전국 주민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부는 단열과 창호 시공 등 난방 지원 사업으로는 700억 원을 들여 3만 1,000여 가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으로 4월부터 전국 주민센터에서 신청을 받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전국 읍면 동행정복지센터 또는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 콜센터 및 한국에너지재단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4월까지 주민센터에서 신청이 시작되니 참고하시고 저소득 취약계층 분들은 에어컨 설치 지원 받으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속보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